어느 가족 운동회 날 선생님으로 보이는 두 명이 레깅스를 입고 등장해서 보기 민망했다는 거.
학교 운동회에서
주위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돼서 다른 선생님을 찾아가서 의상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. 아빠들도 왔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라는 글이 올라와서 굉장히 뜨거운 논쟁이 더 붙었습니다.
어. 어, 그랬죠.
샘내는 것 같다고.
우린 다 알고 있지.
알아요?
음, 왜 모르겠어.
그 레깅스 입은 선생님이 좀 날씬하고 예뻤다에 한 표.
그 쓰신 분이 여자분인 것 같은데 음. 제가 봐도 몸매는 참 좋았습니다.
예뻤대.
아, 그리는 맞네.
여자가 생각했을 때 운동회 날 레깅스 입는 거 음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운동했나 레깅스 안 입으면 뭐 입나요? 레깅스 안 입으면 뭐 입나요? 보기가 좋잖아. 어? 어, 레깅스 안 입었어도 아빠들이 쳐다봤을 거야. 입었으면.
너 이때까지 얘기한 거 중에 썩 마음에 든다.
어, 보통 이제 엄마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선생님도 여자고 학부모도 여자란 말이야.
<laughs>
이 여자가 저걸 왜 입었는지도 알 거고 이 사람은 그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는데 이거를 왜 이렇게 걸고 넘어지냐고 난 그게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.
내 남편이 예쁜 여자 선생님 레깅스 보고 딴 생각할까봐, 군침 흘릴까봐 불안해서. 솔직히 말하면 이거예요.
침도 못 흘려? <laughs> 침이 나오는데?
어, 근데 나는
아, 누가 어떻게 하지? 침만 나오는데?
그게 싫은 거지. 질투, 세매 이런 거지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몸매 관리 예쁘게 끝까지 잘 해가지고 끝내주는 운동복을 입고 가족 운동회 갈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되고 싶네요.
음. 음. 야, 이거 굉장히 좋은 발상이다.
그, 어.
애들 운동회인데 좀 보기 민망하다라고 했습니다.
음.
과연 애들한테는 어떤 해가 있는 건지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해가 된다고요?
어, 어.
애들한테? 글쎄요.
엄마의 심기가 불편한 거?
여자들이 레깅스를 입는 이유는 뭐야?
나는 내 개인적 의견은 운동복 중에 이뻐서.
아, 가장 예쁘다.
예뻐서. 그러니까 필라테스처럼 이렇게 라인 보이는 운동을 할 때는 라인을 봐야 돼서 붙는 옷을 입는다고 하거든요. 편하죠?
내가 예전에 퐁퐁퐁 하면서 레깅스 비슷한 거 입지 않았습니까? 타이즈, 어, 쫄쫄이.
쫄쫄이죠.
어, 맞네?
일 년 반을 입었는데 들어갈 땐 좀 불편한데 한 입고 한 십 분 정도 지나면 난 너무 편하던데?
어, 입을 땐 좀 짱나.
스피드 스케이팅, 피겨 스케이팅 보면 이렇게 딱 쫄쫄이 같은 거 입고 있잖아. 우리가 보는 입장은 아, 저거 편하지. 결국 이제 내가요?
부담스러워요?
내가요?
<laughs> 예뻐 보여요? 레깅스로 남자들이 실제로 화를 내요.
아, 안 입어 볼 수가 있나요? 아니, 이유를 대봐. 여자들은 수영복이나 레깅스를 입을 때 몸매가 안 되는 사람 안 입지.
그치, 잘 안 입지.
안 입지.
그치? 우리가 보는 모습들은 몸매가 좋은 애들이 레깅스를 입잖아.
음.
그게 싫을 수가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.
아, 난 뭐가 더 어이없냐면 레깅스를 입고 쳐다보는 게 불편하다라고 하는 애들이 제일 말이 안 되는 얘기라.
아, 입는 애가?
어, 어. 기본적인 거를 모른다고 정말?
아, 보라고 짧은 거 입은 거고 딱 달라붙는 거 몸매 티날 거 알고 입는 건데.
그래. 음. 되게 아저씨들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
음. 음.
아.
싫은 거야. 보는 게 싫은 게 아니고 뭐냐면 보는 사람이 싫은 거야.
보는 사람이 싫은 거네.
오, 오, 너무, 아, 너무 티나게 본다거나.
어. 결국에 내가 이게 좀 섭섭했던 게 뭐냐면 결국 그 나이대로 가고 있잖아요, 지금.
어, 나이대야.
어느 순간 나는
오히려 흘끔흘끔 이렇게 보는 거는 어, 오늘 내 레깅스로 찢었다.
뭐
<laughs> 어, 어, 어,
자기도 기분 좋지. 그치.
시선을 즐기는 거죠.
그럼 결론은 이제 보는 게 싫은 게 아니라 보는 사람이 싫으니까 싫은 경우가 있다는 거지.
어. 어, 묘하게 설득력 있네.
레깅스가 나오기 전에 원래는 스키니진이 한번 쓸고 갔어.
아, 그쵸.
살짝 더 두껍긴 하지만 그때도 그거 입고 싶은 애들 꽤 많았는데 못 입는 애들 많았거든.
많았죠. 또 그거 가지고 또 얘기 많았어. 스키니진 가지고도.
그래.
너무 몸매가 드러난다느니 뭐 어쩌다는 둥.
어. 그게 이제 레깅스로 온 거잖아.
그것도 좋아했잖아, 남자들. 핑크 써있는 벨벳 쫙 붙는 트레이닝복?
그거는 좀 호불호가 있어. 핑크 이거는 너무
음.
공주공주공주에서?
어 그런 느낌이어서.
그럼 레깅스 핑크색은?
레깅스는 불호가 없죠.
<laughs> 어, 레깅스 진짜 좋아하네? 그러면은 오빠들 데이트를 해. 내 여자친구가. 근데 내가 레깅스 입고 나왔어. 그럼 괜찮아요?
어.
뭐 전혀.
전혀 상관없는 것 같은데.
진짜?
어, 무슨 상관 있어?
운동하는 것도 아닌데 레깅스 입고.
뭔 상관이야.
끝나고 운동할 수도 있잖아요.
어.
오빠랑?
예?
<laughs> 아니 근데 전부터도 말이 많았어. 왜 등산에도 한동안 레깅스 어 그러니까 그것도
등산에 레깅스 많이 입죠.
맞아.
음.
뒷사람들 거의 다 등산은 바로 코앞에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.
어.
그거 부담스럽다 뭐 이런 거 인터넷에서 많이 본 거.
부담스럽다는 게 뭐가 부담이 된다는 거야?
그러니까 그
아니.
나는 이 운동회 사건을 보면서 이 생각도 했었어. 줄다리기나 뭐 이런 거 하는데 체육 선생님이 몸이 좋아. 덥다고 웃통을 벗었어. 영차 영차 막 땡겼어. 이거 민망하다고 다른 선생님한테 가서 얘기했을까?
환호성 나오죠.
그치?
음. 환호성 나오고 다 막 박수치고 난리 났어.
난리 나지? 축구하다가 갑자기 누가 골 넣고 와 기분 좋아 세레머니 막 했어. 이거 보기 민망하다고 얘기 안 하잖아.
얼마 전에 씨름 있잖아요. 젊은 씨름 선수들이 웃통 까고
음, 아.
어.
했는데 다 비주얼이 좋고 몸이 좋았었단 말이야. 그때 댓글들 봤어요? 씨름 맨날 해주세요. 씨름 역시 우리나라 전통 막 이러면서.
아 그러니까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런 얘기 나온 지 되게 오래됐잖아. 이거 언제까지 얘기할 거냐고 진짜. 어르신들이 불편한다 그랬잖아.
어.
어르신들한테 물어봤어?
아니 어르신들이 더 좋아한다고.
아니 물어봤냐고 아빠한테.
와이프가 없으면 시선을 그렇게 돌리진 않아.
그래.
어, 그냥 있지.
그러니까 남자들의 가장 솔직한 감정은 군부대에 걸그룹 등장하는 거 있지.
아, 맞네.
그거야 딱.
맞네. 새로운 패러다임으로, 아, 너무 샘나서 꼴보기 싫어서 내가 가서 항의했어요. 속상해요. 라고 얘기를 하면 박수 받지 않겠냐? 너무 솔직해서?
이 선생님은 청바지에 흰 티 입고 갔어도 아빠들이 다 쳐다봤어.
음.
그냥 기본 티 딱 붙는 거 갔어도 운동인데 몸매 뽐내려고 저렇게 딱 붙게 입었냐 이랬을걸?
음. 아 그럼 한복 입고 나와? <laughs> 요거랑 비슷한 얘기가 옛날에 나왔잖아. 계곡에서 비키니 입는 거 찬반.
아, 맞아. 계곡 비키니 어때?
이게 비키니 자주 입거든.
아 사실 레일 있는 수영장에 에서도 비키니 반대가 얘기 많이 나왔어요.
그러니까 너 입장 어떠냐고.
아, 근데 난 비키니밖에 없어서 일반 수영복이 없어가지고
계곡에서 비키니를 입으면 뭐가 잘못된 건지 한번 따져봅시다. 자연 환경이 파괴가 되나요?
없죠.
이것도 비키니 안 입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거야.
내가 얘기했잖아. 비키니를 계곡에서 입고 싶은 애들은 지금 길거리에서도 입고 싶은데 참고 있는 거라고.
참고 있는 거라고.
얘들 되게 힘들겠다.
너 되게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것 같다 오늘.
어, 얼마나 보여주고 싶을까. 내가 너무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,
왜 <laughs> 이렇게 말이 많아 오늘?
<laughs> 이건 이 선생님의 레깅스가 아니라 이 선생님 몸매가 좋아서 그랬다. 몸매가 문제였다.
한번 보고 얘기하고 싶다 진짜. 자, 윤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세요.
아니 뭐 수영장에서 수영복 입고 운동했날 운동복 입는데 뭐 잘못됐나요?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 분? 요새는 남 신경 안 쓰고 어 막 떡대가 있거나 약간 통통? 뚱뚱해도 레깅스 같은 거 많이 입잖아요.
음, 맞아 맞아.
레깅스가 워낙 유행했으니까.
많아.
그런, 그런 레깅스도 지지합니까?
이것도 보기 좋지.
어, 그럼.
왜냐면 솔직히 자기에 대한 자신감이잖아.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.
오, 오.
사귈 거야? 사귈 거야?
아이씨.